자, 우주의 법이 좀 그래요. 자, 슐라이만한테 똑같아. 자, 슐라이만한테는 어떻게 해요? 100만큼 죽였어야 돼. 이게 죽여야 할 애가 100명이었어. 100이었어. 100명이 아니라 100. 근데 슐라이만한테 어떻게 해요? 10도 안 죽였어. <laughs> 자, 징기스칸한테도 반대지. 오스만 제국 칸 때 어떻게 해요? 100만큼 원래 죽여야 하는, 사형수가 100만큼이니까 100만큼 죽였어야 하는데 10만큼도 안 죽였어. 그러니까 나중에 그걸 갖다가 누가 작업을 하냐? 아들이 해요. 이제 아들이 어떻게 해요? 아들이 딱 정확히 100만큼 다 죽여요. 우주의 법이 그래요. 그게 뭐냐? 이게 사형수의 원래예요. 자, 이게 이제, 이게 사형수가 있어. 우리가 예전에 그 망나니가 있죠. 그래서 칼 들면서 망나니 모가지를 댕강대 이게 하는 애들이 있죠. 자, 얘네들은 어떻게 해요? 사형수 목 딸 때마다 돈을 받아요. 나라로부터. 공무원 아닌가? <laughs> 하여튼, 그래. 근데 얘가 어떻게 해요? 사형수의 머리를, 이게 머리를 치를 때는 똑같 사람을 죽이잖아. 자, 이거는 어떻게 해요? 공이에요. 우주의 법의 공이에요. 나라 구법상으로. 근데 얘가 어떻게 해요? 나중에 사형수가 별로 없어. 근데 손이 근질근질. 그래, 지나가던 애들 심심해가 어떻게 막 죽이고 다녀. 자, 이건 어떻게 돼요? 이거 우주의 법에 어긋나서 어떻게 해요? 죄를 짓는 거예요. 똑같아요. 정복자들도 똑같아요. 정복자들도 일종의 하늘에서 내려온 천신계의 영웅들도 똑같아요. 9차원 존재뿐만. 하늘에서 내려온 어떻게 해요? 일종의 이게 뭐냐? 망나니야. <laughs> 정복자들 영웅들이 하늘에서 내려온 망나니에요. 일종의. 죽이기 위해서 내려온 거예요. 거기에 죄인들을 갖다가 죽이기 위해서 내려온 거예요. 근데 이 양반들 오바를 하면 어떻게 해요? 우주로부터 이제 죄를 지어요. 이게 좀 그죠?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하나요? 지금 제가 그걸 갖다가 저걸 한데, 자, 세기 말이 되면 사람들이 자기 탐욕과 이기주의에서 어떻게 해요? 죽어도 마땅한 죄를 갖다가 지어요. 그럼 누가 심판하나요? 천신계에서 심판을 해요. 자, 천신계에서 예전에 맞지만 우리가 막장 드라마 보면 재벌지 며느리가 있는데 막 저기 이간직도 하고 뒤에서 막 자기가 재산 먹으려고 막 나쁜 짓을 다 해. 그 며느리가 들어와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TV 보면 여러분들이 저 쌍년, 저 미친년, 저 사형대에다 매달아 죽여야 한다고 이렇게 하잖아요. 똑같아요. 그러면 천신계에서 이 지구에 있는 사람들을 봐요. 신들을 갖다가. 그러면 그런 짓을 하면 어떻게 돼요? 대중들이 어떻게 해요? 천신계에서 쟤는 죽어도 마땅하다고 딱 이게 표가 떨어져. 그러면 어떻게 해요? 표가 떨어져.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죽어도 마땅한 죄들 대부분 져요. 그 시대에 사는 사람. 이게 세기 말 상황이 되면 그렇게 돼요. 아니, 우리가 뭔 죄를 졌나요? 제가 그거는 여러분들이 수행하다면 <laughs> 여러분의 죄를 갖다가, 알아서 낱낱이 여러분들이 스스로 깨치게 돼 있어요. 죄가 굉장히 세기 말이 되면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 상황이 그래.
그래서 여러분들 죄를 안 짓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는 거예요. 자, 세기 말이 되면 죄를 지면 어떻게? 그러면 예전에 뭐 2차 세계 때 저기 죄들이 예전에 1차 세계대전 때 어떻게 되냐면, 자, 이 죄라는 게 지상계의 죄보다 더 천신계의 죄가 더 커. <laughs> 천신계에서 진 원죄야, 대부분이. 예전에 설명했죠. 1차 세계대전 때 유럽에 어떻게 천신계에서 지은 죄인들이 유럽에 다 전역에 다 태어났어. 유럽 전쟁이지, 1차 세계대전 실질적으로. 근데 그 당시에 어떻게 해요? 그 당시에 죄인들을 갖다 100만큼을 죽였어야 돼요. 100% 100만큼을 죽였어야 돼. 근데 1차 세계대전 때 어떻게 해요? 전쟁이 일찍 종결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반도 못 죽였어요. 죽여야 할 애들을 갖다 2차 세계대전 때 반도 못 죽였어요. 이 지상계에서 지은 죄가 아니야. 다 천신계에서 지은 죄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이게 공황 상태가 오면 전쟁이 일어난 줄 알고 천신들이 다 죄인들 내려보내. 유럽에다가. 그리고 거기 아비규환을 만들어가 어떻게 해요? 죄인들을 싹 죽여가지고 어떻게 해요? 천신계 죄인들 싹 죽여서 어떻게 해요? 죄를 소멸을 시켜요. 전사들을. 근데 그 당시 1차 세계대전이 생각보다 어떻게 해요? 이게 전쟁이 일찍 종식돼서 어떻게 해요? 죽여야 할 애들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다 못 죽였어요. 그 당시에. 천신계에서. 반도 못 죽였어요. 원래 100을 죽이면 100을 죽여야 하는데 50도 한 40밖에 못 죽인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얘네들이 살아있으면 얘네들 빨리 저기 원죄 소멸시키려면 어떻게 해요? 얘들 죽여야 돼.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전쟁을 다시 일으킨 게 2차 세계대전이에요. 왜? 죄인들을 갖다 덜 죽였기 때문에. 그게 다시 전쟁을 일으킨, 원래 1차 세계대전에서 한번 굵직하게 끝났었는데 1차 세계대전이 너무 일찍 끝난 거야. 역사적으로 보면. 그래서 2차 세계대전 천신계에서 다시 일으킨 거야. 근데 어떻게 됐냐? 오바를 해버렸어요. <laughs> 그걸 누가 주도해서 했냐? 그 당시에 천신계 12종족의 이걸 이게 지구를 갖다가 이거 맡은 사령관이 있어요. 이게 원수죠. 원수가 그 당시에 누구냐? 이성계야. <laughs> 이성계가 원수였어. 이성계가 그 당시에 뭐라고 하냐? 야, 아직도 저 죄가 덜 소멸됐으니까 전쟁 한 번 더 일으키자 해가지고 <laughs> 전쟁을 한 번 더 일으킨 게 2차 세계대전이에요. 그게. <laughs> 근데 2차 세계대전 때 어떻게 해요? 그러면 어째 됐냐? 자, 40만큼을 죽였어. 2차 세계대전 때 그럼 60만큼만 죽이면 딱 적당하잖아. 근데 어떻게 돼요? 천을 오버해버렸어요. <laughs> 그럼 어떻게 돼? 죄인인가? 이제 이게 애매모호해요. 이제 이게. <laughs> 왜 그 당시에 천신계에서 막으려고 했는데 하계에서 어떻게 이게 이제 이게 불이 이제 걷잡을 없이 이게 번지니까 나중에 어떻게 해요? 하계에서 딱 이제 40만큼밖에 안 죽어서 1차 세계 때, 2차 세계 때 60만큼을 죽여야 돼. 그럼 100이 딱 적당하잖아. 근데 60만큼만 죽이는데 어떻게 1000을 죽여버릴 거야. <laughs> 그러면 천신계에서는 잘못 없나요? 이제 실수로 이제 이걸 봐요. 천신계에서 그거 막으려고 했는데 이제 거침없이 불이 확 번져가지고 100만, 60만큼 죽여야 할 전쟁이 2차 세계대전인데 1000을 죽여버린 거야. 이게. 그것도 무고한 사람들을 갖다가.
이게 이런 일이 이제 빌지 이게 발생을 해요. 근데 이게 세계 말이 되면 이제 더 해. 이제 세계 말이 되면 만 이상. 세계 말이 되면 대부분이 어떻게 되냐면 지구상에 있는 대부분 사람들 다 죽여야 돼요. <laughs> 왜? 다 죄인이니까. 아, 천신계에서 그렇게 전하는, 천신계에서 지은 것도 있지만 대부분 하계에 내려와서 죄를 많이 져요. 뭐 우리가 뭔 죄를 졌나요? 내가 보니까 이 환경 자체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야. <laughs> 네, 그래서 주식 통찰 강의를 해가지고 입체적으로 내가 이걸 설명을 하는 게 이거예요. 지금 제가 강의를 하니까 지금 죄를 들지요. 여러분, 사람들이 모르는데. 자, 죄를 낱낱이 하자냐면, 로스차일드 가문 애들이 죄를 많이 졌어요. 예전에 말했죠. 사기죄도 죄야. 이게 문매한, 아무것도 모르는 문매한, 어떻게, 국민들, 세계 시민들을 갖다가 어떻게, 사기 쳐먹은 죄. 그러면 그, 어떻게, 그 뒤에 후생이 어떻게 해요? 사후가 어떻게 해요? 굉장히 비참한 삶을 살아, 얘네들. 내가 구해줬어. 그냥 공 거의 다 채웠어. <laughs> 로스차일드 가문 애들 거. 얘네들이 지금, 걔네들 죄를 갖다가 거의 내가 어떻게, 이거 공으로 해서 이제 그걸 쌤쌤 해가지고, 죄를 많이 사해줬어, <laughs> 내가 지금. <laughs> 죄가 이만이 있던 거를 내 일을 도와주면서 어떻게 로스차일드 가문들이 어떻게 공이 이만하니까 어떻게 그게 공의 그 저울과 죄의 제울이 어떻게 거의 이제 비등비등해져서 어떻게, 죄가 소멸이 됐어요, 얘네들. 자, 이거 말고도 수시로 인간들이 많이 죄를 져요. 내가 이걸 죄를 못 지게 해서 강의를 하는 거야, 이게. 알고서나 좀 하라고. 근데 인간은 이기적이기 때문에 그걸 모르기 때문에 그걸 수시로 쳐. 그래야. 뭐다가 일로 왔냐. 원래 이 강의가 아니었는데. 오늘 여기서 끝날까요? <laughs> 원래 이 강의가 아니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